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손님 없지.
네.
그렇다고 뭐 요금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있죠.
어, 어,
일반 택시들 이렇게 쭉 서 있잖아요.
네.
택시 손님 안 태우고.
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시내 같은 데서
네.
예를 들어서 뭐 창신동을 간다든가 뭐 무슨 독립문을 간다든가 이렇게 가면은 시간만 걸리고.
네. 어,
그래서 지금 서울 시내에 그 밤에 야간에 밤에 택시 손님 택시가 모자란다 그러잖아요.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 택시가 뭐죠?
개인 택시 하는 사람들이 개인 택시도 많은데 개인 택시가 옛날에는 우리가 젊었을 적에 밤에 일을 많이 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나이가 먹으니까 선발력도 느려지고 눈도 안 좋지, 기력도 그렇지.
네.
그러니까 저녁에 안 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무전기가 있었어요, 걔네들이.
아, 네.
무전기를 갖고 다니면서 무전을 치더라고 이게.
네. 아이고.
걔네들을 이제 모집하는 거지.
아, 야, 빨리 와서 도와달라고.
부르는 거지. 어, 그렇지.
어, 얼른 도망가셨어요.
아차 싶더라고. 그래서
네.
도망을 갔지. 차를 끌고 도망을 갔는데 저 금호동까지 쫓아오더라고.
네. 차를 몰고 번호 기억하니까.
그러더니 이 새끼가 거기서.
일단 커피가 먼저 나왔고, 여기는 저녁에 라이브 음악을 들으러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피아노도 좋은 거 있네.
이거는 에그 베네딕트인데요. 맛있게 생겼네.
그래, 동현이가 먼저. 맞아, 재현이보단 동현이가 맞아, 외로운.